자, 백사십이 페이지에 보면 어, 발전예제 오 번이네. 어, 자, 보자. 여기는 핵심 유형이라고 안 할게. 근데 이 문제는 내가 여기 발전예제 오 번과 유제가 다 똑같은 유형이 아니거든. 다 다른 유형이거든, 이거 보면. 그래서 내가 유형별로 다 풀어줄 거긴 풀어줄 건데 일단 천천히 볼게. 중요한 문제는 맞는데 핵심 유형이라고는 안 할게. 근데 너네가 평소 가진 지식으로 풀어야 되거든, 이제. 오케이. 자, 발전예제 오 번부터. 자, 사의 x승에다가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 승 플러스 k는 영이라고 돼 있고, 자, 일 번 문제에서 얘의 두 근의 합이 얼마냐? 마이너스 이다. k 값 구하래. 그럼 해볼게, 이제. 그러면 식이 이의 x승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승에 플러스 k 는 영 방정식이 있다고 치자. 얘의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 x 값을. 이해됐니? 근데 치환을 시키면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방정식의 t 값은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안 되지. x가 알파 베타랑 줬다 이가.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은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 아이가. 홀, 혼동하면 안 된다고 이게. 이해됐나 여기까지? 됐지? 이 방정식의 근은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이라고. x가 알파랑 베타니까 t 값은 뭐냐면 이의 x승이다 아이가. 여기 알파랑 베타를 넣어야지. t의 근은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이라고. 이해됐나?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일단 문제에서는 문제에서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라는 게 주어진 조건인데 얘를 근과 계수를 그냥 더 써볼게. 일단 두 근의 합은 이의 알파승 더하기 이의 베타승인데 이일 거 아이가. 됐나? 이거 칸막이 해놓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k일 거 아이가. 근데 문제에서 이 조건을 이용하려면 이거는 필요 없지. 이게 필요한 거다 이가. t의 근이 두 근의 곱이 필요해야지 알파랑 베타의 두 근의 합의 구조가 여기서 식에서 나올 거 아이가. 구분 안 되면 둘 다 적어놓고 필요한 거 쓰면 되지 뭐. 됐나? 요렇게. 자, 그래서 이게 이의 알파 더하기 베타승이고 k라고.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으면 된다는 거지. 끝났지? 답 사분의 일이라고. 요렇게 푸는 거라고. 쉬운 겁니다 이거는. 됐나? 자, 그 다음에 괄호 이 번 문제 볼게. 자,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질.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다른 두 실근 가질. 자, K 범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렵디? 어렵다 이 문제. 자, 우리 활용 단원에서 제일 어려운 유형이다 이건. 봐봐. 그냥 서로 다른 판별식 쓰면 되잖아요. 아니, 판별식만 쓰면 안 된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봐봐. 지금 내가 풀 거는 어쨌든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해서 치환시킨 이 방정식을 풀 거거든. 자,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k는 영 방정식 풀 건데 잘 생각해봐봐.
자, 모든 유형을 다 외우는 게 아니야. 너네가 이해를 하고 지금 내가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줄게. 어떻게 푸는지 봐봐. 다 외우는 게 아니니. 봐. 쌤, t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면 x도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질 거잖아요 라고 지금 생각할 거야, 이거 너네. 그렇게 생각할 거거든? 아니란 말이야. 봐, 잘 생각해봐봐. T가 예를 들어서 사가 있다 치자. 사가 나왔다 치자. 근이. 그리고 하나는 뭐 팔이 나왔다 치자. 예를 들면. 됐어? 그러면 너네 치환시킨 거 돌려줄 거야, 이가. 그래서 마저 풀어야 될 거야, 이가. 이해됐나? 어, 그럼 풀면 x는 이랑 x는 삼이지. 쌤, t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니까 x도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는데요? 아니, 잘 봐봐. 잘 봐라. 이런 경우는 그렇잖아. 근데 만약에 t가 요거 할게. T가 하나는 마이너스 팔 요런 거 하나 할게. 자, 그러면 t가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왔지? 치환시킨 거 돌려볼게. 적자마자 바로 문제 발생하는 거 알겠지? 얘 근 있지? 이제 얘 실근 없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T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진다고 해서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지 않는다. 한 개의 근 가지네, 이때는. 이해됐니? 그러니까 어떤 문제는 x가 한 개의 근을 가질 이런 거 물어볼 때도 있어요. 그러면 너네가 빨리 파악해야지. T라는 근의 정체가 과연 어떻게 돼야지 치환시킨 걸 돌렸을 때 x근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를 빨리 파악해라고, 내 말은. 이해됐니? 야, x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질란다. T는 어떤 근 나와야 되는데?
양수.
양수근 나와야 되지. 양수근 나와야지. 음수근 나오면 안 될까 아이가. 이해됐나? 다시 말해서 뭐 예를 들면 이분의 일 이런 것도 괜찮지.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어쨌든 x는 근 나오잖아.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이해됐니? 자, t가 양수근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된 거냐면 x가 서로 다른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려면 t가 양수근 가져야 된다는 거야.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고. 방금 내가 고기 잡는 거 가르쳐줬지? t값 뭐 나올지 툭툭 던져보고 치환시키고 돌려보고 x 정체 파악해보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해보라는 거야, 내 말은. 그러니까 너네가 실험을 할 때는 t값이 양수인 거, t값이 음수인 거, t값이 영인 거, 심지어 t값이 영에서 일 사이 값인 거, 이런 것들로 뭔가 분류가 돼서 얘를 풀어나가야 될 거야. 이 멘트를 보고. 이해됐나? 자, 그러면 풉시다. 이제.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t가, 얘 방정식의 t가 양수근 가져를 풀어야 되지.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양수근 가져를 푸는 거지? 어? 단원 제목 뭐지 그러면? 단원 제목이 뭐지 그러면? 아니, 이 단원이 아니고 수학상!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진다. 판별식 써서 영보다 크다지.
아, 이거 그거 여러 개, 네 개 쓰는 거.
그래. 근을 디테일하게 물어본 거다, 이가.
근의 분리.
근의 분리잖아, 그러면. 이해됐나? 근의 분리는 왜 어렵다고? 문제가 근의 분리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어려워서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근의 분리다, 이가. 얘는 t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는 건 맞아. 근데 디테일하게 양근을 가진다고 물어봤잖아. 근의 분리라고. 그러면 분석 풀거리 네 가지를 풀어야 된다는 거지, 내 말은. 근의 분리 자체가 어렵잖아, 단원이. 어. 얘는 지금 통합형인 거다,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는 거야. 이해됐나? 자, 그러면 근의 분리로 풀어야 되지. 분석 틀거리는 판별식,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특정 정의역에 대한 함수값을 풀어야 되거든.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좌변의 그래프 그려야 되지, ideal하게. 자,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자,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 어, 이건 t값을 알파랑 베타라 둔 거다. 그냥 내가 보기 좋아라고 그냥. 자, 이런 구조의 그림이 그려질 거고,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푸는데 양수근이면 영이 상대적으로 여기 위치해야 되겠지? 됐지? 그럼 ideal한 그림 완성시켜놓고 이제 이거 풀면 되겠지? 이 그림 보고. 됐니? 일단은 판별식 영보다 커야지 무조건 이거는. 됐지? 자, 등호 붙으면 안 됩니다. 중근 가지면 x값이 하나 나옵니다. t값이 하나 나올 때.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양수, 두 근의 곱 양수제. 됐나 이까지? 그리고 특정 정의역이라는 거는 문제에서 언급한 숫자제 영이라는 숫자가 언급된 거지. 양수, 음수라는 말은. 그러면 정의역이 영일 때 함수값 양수에 찍히는 거 보이지? 그러면 여기 영 넣었을 때 양수 다 풀어야지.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티라고 했을 때. 이해됐나? 근데 영이라는 숫자는 어차피 삼 번과 사 번 똑같은 식 나온다. 그래서 똑같은 식이니까 하나 안 풀어도 됩니다. 이해됐나? 자, 그래서 이 세 개 풀어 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럼 판별식 쓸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게 판별식이고 영보다 크다. K가 작다 일. 자, 요거 하나 챙기고. 자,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이거든. 얘가 영보다 크다 풀어야 되는데 의미 없는 참인식 이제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K이제. 지금 보다시피 얘가 영보다 크다 풀어야 되겠지. 이 자체가 범위겠지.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영에서 K가 일. 자, 요렇게가 정답이 된다는 거야. 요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됐나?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괄호 이 번에 대한 내용이라는 거. 알겠나? 자, 유제 바로 풀 거다, 내가.